자, 여러분 한번 이거 뭐 봐볼게요. 자, 따라하지 않고 한번 보기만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아까 이런 거 했었죠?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이제 얘가 출력되는 거 저희 이제 이것까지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얘 한번 클리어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중학교 수학 시간에 이런 거 배웠죠? 변수라는 거에 대해 배운 적이 있죠? 뭐 옛날 얘기를 좀 하자면 방정식 같은 거 풀 때 x는 1일 때, x는 2일 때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있죠, 저희가. 똑같이 프로그래밍에서도 변수라는 게 있습니다. X는 3, 파이썬에서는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clears throat> 이 x라는 수에 얘가 뭐가 될지 몰라요. 근데 얘가 들어갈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공간에다가 3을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그냥 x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 그 값은 3입니다 라고 적어 놓은 거예요. 제가 적어 놓을게요. 자, x라는 a라고 할까요? x라고 하면 좀 어려우니까 a라는 데이터 저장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 3을 집어넣는다. 이건 제가 다 적어서 드릴 거니까 따라서 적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여러분. print a하고 이렇게 중괄호를 넣어볼게요. 여러분 이건 지금 그냥 a가 이런 중괄호다 라는 뜻이죠. 근데 얘는 지금 미완성이에요 아직. 그냥 이건 파이썬 이 프린트 함수의 규칙인데 이렇게 중괄호를 넣고 나서 점 포맷이라고 적어주면, 자, 그러고 제가 한번 이 점 포맷 안에 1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실행하면 뭐가 나올까요? 뭔가 이렇게 유추해 봤을 때 뭐가 나올까요? 이 미완성인 부분에 들어갑니다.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천천히. A는 이렇게 중괄호다 라고 해볼게요. 얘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럼 어떻게 나오냐? 네, 이렇게 나와요. 이 중괄호가 그대로 나옵니다. 아직 미완성인 상태죠. 이 상태에서 A.
이 포맷으로 1을 넣어주면 그냥 이건 규칙이에요, 규칙. 파이썬 이렇게 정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얘를 실행해보면 a는 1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이거는 규칙이다. 이 중괄호 부분에 이 포맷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clears throat> 이 안에 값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저희가 뭐라 했죠? a는 3이라고 변수를 선언해 줬었죠? 자, 얘를 이렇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3이 안 나오고 1이 나와요. 자, 그러면 얘를 이 a라는 값으로 포맷을 넣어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1이 아니라 네, a를 넣으면 되죠. 3이라고 넣어도 되는데 저희는 a라는 변수를 사용해서 한번 작성해보면 a를 넣어주면, 자, 이제 클리어하고 보면 3이라는 값이 제대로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문제를 내드릴게요. 자, 근데 이렇게 봅시다. b는 7이라는 값을 이제 똑같이 넣어볼게요. 그리고 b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중괄호를 넣어주고 포맷을 이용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긴 뭐가 들어가면 돼요? b의 값을 보려면 b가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거 없죠? 이걸 실행하면 그럼 a는 3이고 b는 몇이 나올까요? 7이 나오죠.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확인했고, 자, 제 문제를 내드릴게요. 근데 이 b라는 데이터를 a도 그렇고 똑같죠? b라는 공간을 만들어 7을 넣 이거죠. 근데 자, 이 작업 이후에 이 b는 7이라는 변수 선언을 한 이후에 뭘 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냥 간단하게 이 b는 그냥 숫자 7 취급을 해주면 된다. 자, 보시면 여기에 7을 넣어도 똑같죠, 여러분. 똑같이 b는 7이 나오겠죠? 근데 그냥 이제 b를 넣었다는 게 여기서는 그냥 b가 7이다. 만약에 이 b가 9면 어떻게 돼요? B가 9다. 그냥 이렇게 숫자 취급을 해준다는 게 이런 뜻입니다. 그냥. 자, 이제 문제를 해볼게요. 자, 문제 시작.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제가 a는 지금 3이었잖아요. A는 3에서 만약 제가 a 값을 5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5로 바꾸죠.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A는 5라고 적어주면 값이 바뀝니다. 자, 그럼 진짜 바뀌었나 한번 이렇게 프린트 해볼까요? A는, 그리고 제가 이거는 다 예제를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적다 보면 좀 놓칠 수도 있고, 그래서 한번 이해를 하고 풀어보세요. 이렇게 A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다시. 자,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저희 이제 예상대로면 5가 나오겠죠? 네, 다시 5로 바뀐 모습이 나와요. 자, 여기서 문제를 내볼게요. B는 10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사이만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사이에만 이제 여러분이 타자를 칠 수 있고 나머지는 이 윗부분과 이 아랫부분은 건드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자, print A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A를 넣었을 때랑 B를 출력했을 때 뭐가 나오면 되냐면 출력, 잠시만요. A는 10 그리고 B는 5가 나오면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클리어하고, 여러분 지금 A는 3일 때 출력하면 이게 A가 3이라고 나오죠 지금. 그리고 7일 때 B가 7일 때는 7이라고 나오죠. 근데 여러분이 여기에 이제 어떤 구현을 했을 때 A는 몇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이 여기 어떤 걸 작성을 했을 때 A는 10이 나와야 되고 B는 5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실행을 하면 A는 5가 나오고 B는 10이 나오죠. 지금 원하는 대로 안 나오죠. 이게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제가 문제 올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간단한 문제였죠. 자, 이 부분만 바꾸면 돼요. 자, 여러분 그리고 자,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실행하면 A는 5, B는 10이 나오죠. 여기까지 이렇게 구현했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A에 어떤 값을 넣어주면 되죠? 10을 넣어주면 되죠. A는 10, 그리고 B는 뭐가 들어가면 되죠?
5가 들어가면 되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를 바꾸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이거 한번 봐주십시오. 자, 이 부분을 B랑 A로 바꿔주신 분들이 있는데 저희 이제 문제가 이 부분, 이 영역만 수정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나중에 가면 코드상에 이제 누가 봐도 A의 값이 들어가는 곳에 B를 넣으면 좀 이렇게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맷을 맞춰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걸 예시를 간단하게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A는, 그래서 정답은 A는 10을 넣어주고 B는 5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